안녕하세요. 청년주택연구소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수리 완료된 준신축급 실평수 25평, 엘리베이터 있는 3룸 빌라입니다. 검암역과 검바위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각각 도보 5분 정도 소요되는 역세권 매물입니다. 주변 초중 고등학교도 도보 5분에서 7분 정도 소요되는 학세권이고요. 대중교통 이용하는 직장인분들, 자녀 키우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환경입니다. 해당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 구조이며 남향이라 채광 매우 훌륭합니다. 총 5층 중 3층이고 1층은 필로티 구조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보시면 자주식 주차로 주차 100% 가능합니다. 주차 스트레스 전혀 없습니다. 이제 집 내부 보러 가실게요. 현관부터 깔끔하죠? 바닥 타일 패턴도 고급스럽고 전체적으로 다운된 톤이라 관리도 편해 보입니다. 우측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좌측엔 키 큰 신발장 3칸 있습니다. 거울 도어라 외출 전에 용무 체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엔 또 보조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짜잘한 생활용품 등 넣어주면 좋겠네요. 정면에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프라이버시 보호대는 워터큐브 유리로 시공되었네요. 내부 들어오시면 좌측 주방, 정면 거실 구조입니다. 거실 넓게 빠졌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폭 약 3.3m입니다. 좌측 벽면은 길이 약 3.5m 정도 나오네요. 천장 간접 조명 라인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 은은한 조명으로 분위기 내줍니다. 아트 월도 베이지 톤으로 따뜻하고 고급진 느낌을 주네요. 거실 크기 넉넉해서 대형 TV, 대형 소파, 테이블 배치에도 동선 여유 충분합니다. 거실 기준 정남향이라 채광 매우 훌륭하고요. 몰딩 컬러랑 문틀 틀도 통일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톤이 안정적이네요. 이제 주방 보러 가실게요. 앞쪽에 냉장고 공간 넉넉히 나왔습니다. 우측엔 템퍼보드 포인트 주었고요. 주방 구조는 기역자 싱크 라인에 아일랜드 식탁 구조라 조리 공간이랑 식사 공간이 자연스럽게 분리됩니다. 여기 아일랜드는 2, 3인 간단한 식탁 대용으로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 수납장, 블루 타일 조합이라 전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상판 보시면 블랙 인조 대리석 상판 들어가 있어서 물 튀어도 관리 편하고 오염 걱정 적어요. 환기창도 있어서 환기 잘 되겠네요.
이제 안방 보러 가실게요. 안방 사이즈는 약 3m에 3.3m로 크기 넉넉히 나왔습니다. 킹사이즈 침대, 화장대, 옷장 등 배치 가능하고요. 3베이 구조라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이고 채광 또한 우수합니다. 내부엔 부부 욕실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컨디션 매우 좋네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있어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세면대, 변기, 벽, 바닥 타일 등 새로 교체되어 컨디션 최상입니다. 이제 작은 방 보러 가실게요. 첫 번째 작은 방 사이즈는 약 2.7에 2.3m입니다. 자녀 있으시면 자녀방으로 침대, 책상, 수납장까지 공간 충분하고요. 서재 또는 작업실 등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베란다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넉넉해서 안쪽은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고 요 앞쪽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방 또한 거실과 마찬가지로 정남향에 채광 매우 훌륭하네요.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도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올 수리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안쪽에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이 있어 수납 공간 충분합니다. 세면대도 벽걸이형이라 바닥 청소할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는 약 2.8에 2.3m입니다. 침대 놓고 책상, 수납장까지 배치해도 동선 여유 있는 사이즈라 아이방이나 보조 침실, 서재, 드레스룸 또는 창고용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인천 서구 검암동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하나 구조에 실평수 약 25평 나오는 컨디션 최상의 빌라입니다. 더블 역세권에 학교도 가까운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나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환경으로 주거 만족감이 클 것 같습니다.
정남향의 채광 매우 좋고요. 수리 완료된 준신축급 매물이라 따로 수리할 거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청년주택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